맛있어? <laughs>
먼지만 나.
집에 갔다가 씻고 다시 왔습니다. 이제 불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불이 잘 붙었고, 카라반 배터리 충전이 안 돼서 발전기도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고 낮이어가지고 이따가 충전되면 바로 끌 겁니다. 굴뚝 높이는 이 정도 됩니다. 한 3m 50 정도 될 것 같네요. 까만 재들이 텐트 위에 조금씩 떨어져 가지고 텐트 빵꾸 날까봐 오늘은 한 칸 더 올렸어요. 3m 50은 아니고 한 3m 될 것 같네요. 3m.
밤 한 봉다리 샀어요.
밤 진짜 크다.
이마트에서 산 건데 상태가 너무 좋은데?
그 대신 6,000원이지.
밤이 원래 얼마인지 모르겠어.
군밤이 되어 나오너라.
우와, 진짜 크죠?
뭐야? 이거는? 하얀 거 자기야? 계란 들었어?
치즈, 리코타 치즈.
발냄새 나는데 여기서?
먹지 마, 자기는.
아니, 맛은 볼게. 벌어졌다 지금. 아, 뜨거워.
그러지.
스파게티 뭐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물은 나한테 튀는데 왜 자기가 뜨겁다 그래?
나 손에 밥 있는데?
그래?
응.
오케이 오케이.
새우를 깜빡했어.
쌈장 같아.
조금 더 소스를 넣고. 맛있겠지?
완성됐습니다. 로제 파스타?
짜잔! 로제 파스타.
힘들었어?
완전 맛있겠죠? 네, 허리 아파 죽겠어요.
<laughs>
밖에서 하려니 힘드네.
먹어봐, 자기가.
이거 맛있지? 로제는 무조건 맛있어.
익었어? 너무 맛이 없어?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오. 파스타인 뭐다? 금복주. 그것도. 이거 금복주야? 이거 뭐라 그래? 골드.
진로.
골드. 파스타에는 진로 골드.
몇 도?
25도. 일 잘하지?
어, 잘하네, 이제. 다 잘하네, 이제.
골드. 골드는 뭐다? 글라스다. <laughs>
우리 신랑 주정뱅이 아닙니다. 중독자도 아닙니다.
어우. 과학 시간에 실험용 알코올 먹는 맛인데. 자기야, 왜 파스타 많이 먹어? 어? 왜? 이제 먹을 거 없어.
회 있다, 저기 회 있다.
어허?
회도 있고 파인애플도 있고 군밤도 있는데 왜 나한테 다 먹으라 그래.
귀신인데 어떻게 알았지?
양아치야, 빨리 먹어.
싹 다 먹었습니다. 맛있네. 뜨거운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덜 익었나 보다.
익었어.
칼로 까, 오빠 칼 있잖아, 여기.
뜨거운데. 카리스마. 노랗게 노랗게. 오, 뭐 이렇게 까져야지.
오, 오,
과연.
오, 잘 익었다.
임상실험. 쌤 먼저 먹어봐. 반탄 먹어봐.
아, 뜨거.
왜? 아삭해?
아.
익었어? <laughs> 왜? 왜? 익었어? 사각사각해? <laughs> 두 번째 메뉴입니다.
뭐야? 세 번째인데?
세 번째야 벌써?
응. 에피타이저 샐러드 먹었지? 그 다음에 로제 파스타 먹었지? 그 다음에
광어회.
강어회.
안 탱탱하지?
맛없다.
맛이 없다고? 맛은 있는데 안 탱탱해.
아니야, 아니야. 얘 수족관에 오래 있었네.
오늘 광어회 실패. 오, 회 전문가야?
수족관에 너무 오래 있었어.
수족관에 너무 오래 있었어? 왜?
안에 살에 물에 많이 찼잖아.
그럼 수족관에 오래 있었는 거야?
어어.
회가 맛없어서 와이프는 바로 파인애플을 개봉했습니다. 파인애플 구워 먹어봐.
싫어.
왜? 구우면 맛없어?
아니, 그것도 맛있는데 그냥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따봉이야?
엄마팅이야, 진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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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오늘은 저희가 이게 구워 먹을 거를 안 사가지고 안 구워 먹는데, 원래는 여기다가 후라이팬이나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불쪽이다. 지옥불. 조심해라. 왜 이렇게.
다음에는 여기다가 구워 먹어야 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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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이거 여니까 확 세다 불이. 다른 데는 다 잘 맞고 했는데 여기서 찬바람이 계속 들어오네요. 이게 난로가 얘만 켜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서 찬바람이 자꾸 들어와요. 다음엔 여기도 막을 방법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뭐 다 잘 막혀 있고 저 정도는 뭐 숨구멍 정도라 생각하는데 여기는 너무 커서 찬바람이 횡횡 들어와요. 자기야, 그냥 이게 난로로 떼는 게 불멍때보다 훨씬 장작은 덜 들지. 비슷한 것 같아?
비싼 것 같은데?
그래? 나 훨씬 덜 드는 것 같아. 몇 개나 살아있나. 우와. 지옥불이다, 지옥불.
지옥으로 들어가라!
지금 엄청 뜨겁네, 여기.
지옥불. 회는 저 혼자 다 먹었습니다. 신상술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또 바로 사봤습니다. 이게 얼마였더라? 여튼 쌉니다. 1350원이었나? 기존 필라이트가 1300원이고 이거 1350원인가? 해서 샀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블랑?
블랑, 약간 블랑 느낌 난다.
아이씨, 블랑 아니다. 블랑이 훨씬 맛있지.
아니야. 아니, 블랑이 맛있는데 약간 블랑 향이 있다.
응. 얘는 그냥 향만 넣었어.
그러니까 약간 블랑 향이 있어. 여튼 그런 맥주입니다. 드셔보십시오.
추천 안 하겠음.
나는 가격 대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1350원에 뭘 바라냐? 참고로 이거는 모가지 기네입니다. 500ml. 500ml인데 1350원. 오, 뜨거. 뜨거. 이제 발전기를 꺼야 될 것 같습니다.